왜냐면 A 플러스 B가 파이 마이너스 C잖아요. 그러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C 더하기 코사인 C는 당연히 0 맞아요. 그래서 기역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번 이러이 맞아 틀려?
네?
니은번
맞아요.
맞지? 왜냐면 사인 A는 2R분의 A라 그랬어. 똑같은 거야, 그지? 2R분의 A니까 이런 게 있으면 당연히 이런 거야. R은 똑같으니까, 그지? 그래서 맞는 거야. 자, 디귿번. 이서은 맞아, 틀려? 응? 자, 코사인의 그래프 어떤지 기억하시죠? 코사인의 그래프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라고 하면 코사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걸 아시잖아요. 그지? 삼각형 ABC니까 여기 어쨌든 각도는 0에서부터 180도예요. 그지? 근데 코사인은 파이까지 계속 값이 내려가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크면 클수록 작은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러면서 아니 여기가 A, B, C 순서로 변이 크다 그랬잖아. 그지? 선생님이 삼각형을 그려서 알지만 변이 크면 그 각이 제일 커야 된단 말이야. 변이 크면 각이 큰 거야. 그럼 여기서는 각 C가 제일 큰 거잖아. 근데 코사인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파이까지. 코사인의 그래프는 각이 크면 클수록 작아진단 말이야. 그 값이. 각이 클수록 제일 작다고요. 각이 클수록 값이 제일 작다고요. 이해하시죠? 변이 큰 거는 각이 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각 C가 제일 큰 거야. 그러니까 값이 제일 작단 말이야. 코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디귿번도 당연히 맞는 얘기입니다.